ここに居座る気だ。
僕の目的が達成されるまでだ。養老歴帝を使っての地下調査は認めよう。ただし、お前の監視は継続する。
<laughs> 私の監視だと？何様のつもりだ。
どうせ言っても迷宮探索はやめないんだろう。だが、お前はあの程度の呪詛返しを食らった。もうお前には任せておけない。
余計なお世話だ。貴様に監視されるような言われはない。
こっちにはそうしなくちゃいけない理由があるんだ。お前が何と言おうと目を離さないからな。
邪魔だ、失せろ。
断る。
へえ、そうか。ならネルド、貴様は便所専門の下男として死ぬほどこき使ってやるぞ。
네, 드로니아 눈 색깔이 지금, 예. 드로니아가 손을 들어올려 요염하게 빛나는 눈동자가 넬드를 바라본다.
無駄だ、ドロニア。それは僕には聞かない。お前はそんなことも気づけないのか。だが喜べ。お前にいい提案がある。
넬드는 드로니아만 들을 수 있게 조용히 읊조렸다.
なんだと？お前にはそれができるというのか？本当だろうな。
歴帝の活動記録を見ていないのか。僕のことがしっかりと書かれているはずだ。
はあ？知らんぞ。お前のことなどどこにも書かれてはいない。嘘をつくな。 <laughs> もしくは相当に影が薄いんじゃないのか？記録するに値しない雑魚と認識されているのかもな。
なんだと。まあいい。僕はお前とは違う。嘘なんて言わない。それに、殺されない程度にはお前を守ってやることも契約に含めてやる。ま、ルカさんの次に、だけどな。
お前の剣術なんぞに期待などするか。だが、さっきの話が本当なら、お前の条件を飲んでやる。お前が探索の、歴帝の補助をするのはいい。だが、探索そのものの主体はあくまで歴帝だ。お前はサポート。それを忘れるなよ。
ふん、もちろんだ。僕は僕でやることがあるからな。
ということだ、歴帝。ネルドが地下にて、お前の探索を協力しよう。せいぜい利用してやれ。
네, 넬드가, 예, 합류를 했네요. 뭐가 달라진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앞으로 넬드가 도와줄 것 같다. 이 세계를 탐색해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자. 더 깊은 곳이라.
여기가 아직도 안 열리네요. 지도를 봅시다. 저기 있는 느낌표가 있는 곳까지 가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건너고, 너 거북이지? 아니, 너 개지?
戦闘開始。ガンガンいくよ。
벼룩이었네요.
さあ、隙あり。みんなの勝利ね。
응? 아니 왜 다시 돌아왔어? 여기도 아직 안 간 길이 있었네. 꽃향수. 오, 위험했다. 여기 아까 제가 마지막 저거 찾았던 반대편인 것 같고요. 위치는 길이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이어지질 않네. 위층에서 다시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기 안 가본 데 한번 가보고. 네, 옆에. 그런 정보는 굳이 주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지. 잘못 왔다.
하나, 둘.
戦闘開始です。弾かれた。えいや。僕だって。と。いくよー。やっ。
아, 그러고 보니 수리를 안 하고 왔군요.
いい過分だ。
조금만 더 팔이 부러진 상태로 싸우렴. 네, 이 아래로 내려가서 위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반대편으로 내려와서 베일 쓰고, 지도가 네, 저쪽 내려가는 <clears throat> 계단으로 가면 아까 그 길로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 위로 가서 꺾으면 되네요. 아, 여긴 여전히 못 가겠지? 그래. 마수의 손톱을 입수했다. 자, 이걸 뚫어도, 아, 저쪽으로 안 갔구나. 네. 그래요.
그래, 이쪽으로 안 갔군요. 아, 로시나와 다시 만났네요. 로시나와 꼬마 도깨비가 있었다. 아, 당신 아직 살아있었군요. 일행은 지금까지 발견한 인식표에서 확인한 이름을 로시나에게 말했다. 그랬었나요? 다들 조사대 일원이에요. 결국 저만 남았다는 뜻이군요. 죽은 거야? 다들 죽은 거야? 저기 로시나, 로시나, 로시나도 죽어? 로시나도 죽어? 난 죽지 않아요. 그보다 열쇠를. 열쇠 냄새는, 기척은 어디서 느껴지죠? 아우. 꼬마 도깨비 모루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지면을 가리켰다. 또 아래인가요? 이봐, 열쇠 찾으면 우리도 인간이 될 수 있어. 로시나, 열쇠가 있으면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지는 거야? 코타, 이 바보. 로시나는 거짓말하지 않아. 로시나는 착해. 우리를 구해줬어. 인간이, 아우. 인간이 되고 싶으면 빨리 찾아. 어서 마법을 사용해. 하지만 이젠 지쳤어. 안개의 베일은 소모가 심하단 말이야. 쉬고 싶어. 로시나는 말없이 꼬마 도깨비를 짓밟았다. 아흑. 아, 아으. 그렇지. 당신 모험자라면 보물을 찾고 있겠죠? 그렇다면 이 너머의 방에 가봐요. 저는 필요없는 물건이라 만일 관심 있으면 양보할게요. 로시나가 등을 돌리자 꼬마 도깨비가 마법을 썼고 그들의 모습은 안개의 베일에 휩싸여 보이지 않게 됐다. 앗! 로시나 일행이 있던 장소에 무언가 반짝이는 물체가 떨어져 있다. 방금 꼬마 도깨비가 옥신각신하다가 떨어뜨린 모양이다. 고맙게 받도록 하자. 조인문의 열쇠를 입수했다. 아, 일행은 그 자리를 떠났다. 그래요. 조사대는 전멸했다. 일단 마녀님께 보고 드리는 것이 좋겠다. 또 보고서항이 생겼어. 조인문의 열쇠로 아까 못 열었던 분들 열 수 있겠네요. 태양의 아이는 적의 이목을 끌기 쉽다. 단 도남력은 낮다. 달의 아이는 내구력을 희생한 공격 특화 성향. 그래. 표준형은 패싯 고유의 소질을 살린 밸런스형 성향. 수경고. 낙! 안돼. 여단 낙하 데미지를 입었다. 망했다. 여기 어디야? 씩씩한 유피 손방패. 큰일 났죠?
冷静に戦いましょう。
지금 냉정하게 갈 수 있겠냐?
この程度は。何？
行く。やっ、えいや、行くよー。やっ、僕だって。あれれ、はい。
ガードが。
아예 reinforce가 여유가 있으니까
続く。
여기서 진흙 탈출구 만든 다음에 그냥 바로 집으로 빨리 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あら。たわいもないわね。
획득.
おや、腕が上が。
획득하고
また闇。
うん。
いい感じ。
여기서 진흙 탈출구를 파. 그리고 하나 더 파. 하나 더 판 걸로 탈출. 마나의 손실이 좀 있지만,
まだまだ強くなるさ。
자, 보고합시다.
ルカ、ルカ、ちょっと来い。
はーい、何ですか？何でしょうか、ドロニア様。
少し必要なものができた。細工屋に行ってこれを買ってきてくれ。
今すぐに必要ですか？ルカ、お洗濯があるんですけど。
今すぐだ。
あ、はい、行ってきまーす。ごめんください。
はーい。って、ルカじゃないか。ごめんな、今忙しいんだ。遊ぶならまた今度な。
違います、違います。ルカ遊びに来たんじゃないです。お買い物です。今日はお客さんですよ。こういうのって置いてますか？
루카는 프리츠에게 메모를 건넸다.
どうだろう。親方、ルカがお使いに来たんだけど、これってある？
あ、
おう。
奥にあるから探してきてくれるって。ちょっとその辺で待ってろよ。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フリッツちゃん。
別にこれぐらい。それに俺の方が年上なんだ。ちゃん付けはやめろよ。
それじゃ、フリッツですね。フリッツ。
프리츠는 루카를 흘끗 보더니 하던 일을 계속했다.
それは何か作ってるんですか？何ですか？小さいですね。
練習だよ、練習。ただの指輪だ。
わあ、うわあ、すごいです。綺麗だな、綺麗だな。フリッツちゃん、フリッツは上手ですね。
こんなの親方に比べたらまだ全然。でも、なんならお前の誕生日に、そう、あげてもいいぞ。
おお、本当ですか？嬉しいです。これとっても綺麗です。
え？いや、だから今じゃなくて誕生日だって。これは練習用だし、プレゼントって言ったら誕生日だろ。
誕生日？この町では誕生日には何かプレゼントするのですか？
え？いや、この町だけの風習じゃないぞ。誕生日プレゼントぐらいもらったことあるだろ。
お？
本当に知らないのか？やっぱり変わってるな、お前。誕生日にはお祝いしてプレゼントを送るんだぞ。
そうだったんですか。ルカも何か贈り物してみたいです。フリッツの誕生日はいつですか？
俺のはこの前終わったよ。
そうですか。残念です。あ
うん。
注文の品全部揃ったって。
りがとうです。誕生日にはプレゼントです。ルカ、ただいま帰りました。お使いから帰りました。
戻ったか。買ってきたものをこっちに貸せ。
はいです。
루카는 드로니아에게 물품을 건넸다.
うん。よし、揃っているな。あとはこいつを。
ドロニア様、ドロニア様、ルカ今日いいこと聞いちゃいました。誕生日って贈り物したりするんですよ。
ん？それがどうした？
それからそれからお祝いもするんです。誕生日ってとってもいい日です。素敵です。すごく素敵なんです。
こいつ、どこかで吹き込まれてきたな。だがな、ルカ。お前の誕生日はこの前終わったばかりだろ。
え？
確か、そう、3日前だ。お前の誕生日はもう3日前に終わったな。
かーん。
残念だったな。まあ、あと1年は余計なことを考えるなってことだ。
それじゃあ、ドロニア様の誕生日はいつですか？
私の誕生日だと？そうだな。私は、そう、あさってだ。あさってが私の誕生日だな。当然お前は私の誕生日を祝ってくれるんだろう。一体何をしてくれるんだ？
おー！誕生日！ドロニア様のお誕生日はあさってなんですね。
참 어린애 상대로 인성 정말, 예.
もうすぐなんですね。
ち、面倒なことを言ってしまったか。
そうですか。そうですか。
えい、もううるさいぞ。作業の邪魔だ。しばらく向こうに行ってろ。
저주 반사 당해도 참,
はあ。おいドロニア、お前また理不尽な癇癪起こしてるのか？
やかましい。というか、なぜお前が2階にいたんだ。お前はいつから我が家の居候になった？取引はしたが、ここに居座っていいとは言ってないぞ。帰れ。
言っただろ。僕の条件はお前の監視だ。
ここは女所帯だ。フクロウの姿ならまだしも、もののけとはいえ男は断る。
心配するな。僕はお前を人間とも女とも思っていない。要はそのあたりのネズミと同程度の認識だ。
<laughs> 私をネズミ扱いとはいい度胸だな、ネルド。あと、生活の面倒まで見てやるとは言っていないぞ。偉そうなことは成果を上げてから言え。
成果ならあるさ。お前の欲しがる情報だ。この町に結界を張らせてやる。フクロウになって空から場所が確認できる僕がいてこそだ。
그래요. 새로운 탄원서가 추가됐군요. 뭘 할 수 있는 거지? 마나 1을 반입하려면 마나 10이 필요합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패싯, 고딕 코펠리아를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오, 둔주를 주력으로 사용하며 일격의 위력이 우수한 인형병입니다. 또한 유일한 중성 타입입니다. 새로운 인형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마나가 4000 정도 모자라요. 다음 진행은 뭐지? 굉장히 어두컴컴한데,
勝負。
이 친구들은 별로 어려운 친구들 아니죠? 그러고 보니 또 수리 안 했어.
はっ、いや、僕だって。はい。
ほら、そこ。
いくよー。
隙あり。
いい過分だ。
드디어 어두컴컴한 지역은 빠져나왔는데 올라가는 길이네요. 잠깐, 그러면은 여기를 좀 더 살펴보자. 날 봤어? 파괴. 뚫고 가. 아, 뚫은 보람이 없네요.
粉 骨砕身します。
뭐야 이거? 흑 울버린. 그래요. 약해 보이지 않네.
続く。千載一
엄청 강해 보이지도 않지만
そこ。何？
えいや、
아주 기분 나쁜 공격을 하는구만.
ほら。
遇。行くわよ。
あ
僕だって。
あ、隙あり。
いい過分だ。
좀 기분 나쁘게 침 뱉는 거 빼고는 뭐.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일단 올라갑시다. 잠깐, 열 수 있나? 열 수 있구나. 오.
戦闘開始。ガンガンいくよ。
そこ。
ほら、やっ。
みんなの勝利ね。
길은 이게 다군요. 그래요. 제가 가다가 떨어졌던 곳으로 올라왔네요.
勝負。
아하, 또 이 친구구만. 순식간에 극딜 쏟아부어서 잡읍시다. 잠깐. 그렇게 하지 말고 너만 이거 하자.
ドナムの力よ。みんなの勝利ね。
ああ、10年一件やりました。
설마 이쪽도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겠지? 아닌가? 떨어지는 분위기인가 여기는?
네. 아니군요. 자, 그럼 여기는 지도 다 밝혔고, 안 간 곳이 이쪽. 해주의 나비. 자, 안개베일 씁시다 이제. 내려가는 길. 악마의 큰 손톱, 병사의 미늘갑옷, 죽으면 끝을 입수했다. 뭐 이상한 이름인데? 자, 조인문의 열쇠를 이용해서 그동안 못 갔던 지역 문을 열었고요. 자, 한번 내려가 봅시다. 근성훈도시. 망했다. 큰일 났다.
勝負。
도망도 못 가. 와.